안녕하세요. 행복한 실버 생활을 꿈꾸는 브라보실버티비입니다. 오늘은 근로자의 두 번째 월급 혹은 용돈이라고 불리는 귀속 하반기 근로장려금 신청에 대해 알아보고 새로운 자동 신청 제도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저희 브라보실버티비에 많은 힘이 됩니다. 항상 즐거운 실버 생활을 위해 노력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근로장려금 제도란 무엇일까요? 일은 하지만 소득이 적어 생활이 어려운 근로자나 사업자 가구에 대해서 가구원의 구성과 근로소득 또는 종교인 소득에 따라 산정되어 있는 근로장려금을 지급함으로써 근로를 장려하고 실질 소득을 지원하는 제도인데요. 일종의 근로연계형 소득지원 제도입니다. 근로장려금은 가구원 구성에 따라 정한 부부합산 총급여액 등을 기준으로 지급액을 신청합니다. 사업자의 전문직은 제외됩니다. 가구 유형에 따른 근로장려금 지급 가능액은 단독 가구, 호벌이 가구, 맞벌이 가구로 나누어서 구분하는데요. 단독 가구 총소득 기준 금액이 이천이백만 원 미만일 때 최대치 백오십만 원 지급 가능액입니다. 호벌이 가구 총소득 기준 금액이 삼천이백만 원 미만일 때 최대치 이백육십만 원 지급 가능액입니다. 맞벌이 가구 총소득 기준 금액이 삼천팔백만 원 미만일 때 최대치 삼백만 원 지급 가능액입니다. 가구원 구성에 따라 이천이십일 년 부부합산 총소득 금액이 기준금액 미만이어야 하며 총급여액에 의해 장려금을 신청합니다. 가구 유형은 단독 가구, 호벌이 가구, 맞벌이 가구로 나눕니다. 단독 가구는 칠십 세 이상 직계 존속이 배우자나 부양자녀 모두 없는 가구. 호벌이 가구는 배우자 또는 부양자 또는 칠십 세 이상 직계 존속이 있는 가구. 배우자가 있는 경우에는 신청인 또는 배우자의 총급여액 등이 삼백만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맞벌이 가구는 신청인과 배우자 각각의 총급여액이 삼백만 원 이상인 가구를 말합니다. 재산 요건을 보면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 현재 가구원이 소유하고 있는 재산 합계액이 이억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위 요건을 다 충족해도 다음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하면 근로장려금을 신청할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 대한민국 국적을 보유하지 아니한 자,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자와 혼인한 자와 대한민국 국적 부양자녀가 있는 자는 제외. 이천이십일 년 중 다른 거주자의 부양자녀인 자, 거주가 배우자 포함 전문직 사업을 영위하는 자. 올해 바뀐 내용을 알아봅니다. 이천이십이 년 귀속 하반기 근로장려금 신청 대상은 근로소득만 있는 백삼십팔만 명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오일까지 신청하면 되고요. 지급 요건을 심사해서 유월 말 지급합니다. 가구원 전체 재산 합계액 기준을 기존 이억 원에서 올해부터 이억 사천만 원 미만으로 완화하여 지난해보다 십삼만 명이 더 혜택을 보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고령자와 중증 장애인을 위해 올해부터 장려금 신청 기간에 일 번만 자동 신청에 동의하면 이 년 내 신청 안내 대상에 포함될 경우 다음 연도부터는 별도 신청 절차 없이 장려금 신청이 완료되는 자동 신청 제도가 도입되어서 많은 도움이 될 거로 보입니다. 이 제도가 도입됨으로 사회적 취약계층 어르신, 중증 장애인 등이 매번 불편하게 신청해야 하는 불편을 없애고 신청 누락을 방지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이후 신청하고 정산하는 분부터 최대 지급액을 상향했는데요. 이로써 저소득 가구에 대한 실질적인 소득 지원을 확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단독 가구 백오십만 원에서 백육십오만 원으로 올랐고요. 맞벌이 가구 이백육십만 원에서 이백팔십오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맞벌이 가구 삼백만 원에서 삼백삼십만 원으로 상향했습니다. 자녀 장려금 칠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으로 상향했습니다. 모바일 안내문에 본인 인증 방법도 추가했는데요. 카카오톡으로 안내를 받은 사람은 지문, 얼굴인식, 카카오페이 비밀번호 입력을 통해서도 본인 인증을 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페이 비밀번호 기존 인증 시에 기존에 복잡하게 십오 자리 입력하는 것을 육 자리 숫자로 간편하게 바뀌었습니다. 유의사항을 살펴보면요. 신청 요건이 되는지는 본인이 확인하셔야 하고요. 안내문 받았다고 다 되는 것은 아닙니다. 홈택스 피씨나 모바일 앱으로 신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청 금액과 실제로 지급되는 액수가 다를 수도 있고 지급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신청 완료 시 확인 사항으로는요. 계좌번호와 연락처 반드시 입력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장려금을 빠르고 편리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완료 후 홈택스 피씨 모바일 앱에서 심사 진행 화면 조회 화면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순서는 일. 신청 내역 확인을 하시고 이. 심사 단계, 삼. 심사 결과 등 장려금 진행 상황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어떠한 경우라도 국세청이나 세무서 장려금 센터 직원은 장려금 신청과 관련하여 입금을 하라거나 카드번호, 계좌 비밀번호, 인터넷 뱅킹 정보 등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의심되면 즉시 백십이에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삼 년 반기 근로장려금 신청과 바뀐 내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해당하시는 분과 주위에 해당하는 사람이 계신 분은 잘 들어놓았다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뵈어요.